네.
아, 오늘은 참 역사적인 날인데 이 보령시 모란공원 내에 참전유공자 묘역 준공식이 오늘 있었습니다. 여기가 충남 에, 보령시 에, 도화담리입니다. 그런데 어, 오늘 이제 육이오 참전용사들하고 월남 참전용사들 그 봉안당을 오늘 건립해서 오늘 준공식을 했습니다. 이것은 보령시 참전유공자 묘역으로 성주면 개화리 산 사십이 다시 이십오 번지, 규모가 이게 천팔 기가 들어가는데 부부단이 사백팔십 기, 개인단 사십팔 기에서 천팔 기에 봉안을 할 수 있습니다. 총 사업비가 사억 오천이라고 그러고 삼 년간 지었습니다. 실제 사업기간은 금년 일월부터 시작해서 지금 십이월에 준공을 했고, 오늘 보령의 참전유공자가 지금 현재 육백이십칠 명인데 육이오 전쟁 유공자가 이백칠 명, 월남전 참전자가 사백이십 명입니다. 여기가 이렇게 모란공원에 이렇게 좋은 묘역이 참 봉안당이 설립되고, 이제 저희들도 이 땅을 떠날 때는 이곳에 와서 부부단에 들어가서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참 전경 굉장히 좋죠. 이 보령시 모란공원입니다. 여기가 전체적으로 아, 참 좋은 곳에 이렇게 예, 보령시와 충청, 충, 충청남도가 이렇게 배려를 해서 좋은 봉안단을 했습니다. 아, 오늘 또 이렇게 준공식에 예, 참여해서 참 좋은 전경도 보고 그렇습니다. 감사한 일입니다. 예, 이 나라가 정말 빨리 안정된 나라가 되고 우리 참전유공자들이 대우받는 나라가 돼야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. 참으로 고맙죠. 이 전국에서 최초로 유일하게 참전자의 봉안당을 만들었고, 저희도 이제 언젠가는 이 땅을 떠나 죽으면 이제 부부가 이곳에 와서 묘역에 있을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
강건식 화이팅입니다. 강건식 화이팅!